안녕하세요. Media Anatomy 기획자 허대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 Media Anatomy 전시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미디어 아나토미는 미디어 아트 작품에 대한 전시라기보다는 미디어 아트 작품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소개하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 자체가 들어왔다기보다는 작품의 여러 가지 다양한 과정들을 드러낼 수 있는 몇 가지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 뒤쪽에 보이는 미디어 아카이브 박스입니다. 이 박스 안에는 작가님들께 요청드린 다양한 미디어 작품의 과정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물적인 증거들이 모여 있습니다. 좀 쉽게 얘기하면은 작품을 만들 때 어디서 영감을 받았고 또 어떻게 작업을 진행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과정에 대한 기록들, 그리고 설계도, 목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작품에 대한 여러 다양한 단계에 대해서 좀 사람들한테 제시할 만한 그런 물리적인 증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전시의 구성 요소로서 뒤에 보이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들은 저희가 직접 작가님 작업실에 찾아뵙고 작가님의 작업에 대해서 다양한 얘기들을 끌어내는 그런 인터뷰 영상과 더불어서 작가님 스스로 작업의 배경이죠. 주된 창작 장소인 작업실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소개들이 함께 수록되어 있는 두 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재밌는 부분으로 아카이브 박스 자체에 들어있는 얘기들을 사람들에게 제시하기 위한 또 다른 영상인데요.
가 좀 혹시 따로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이유로 이게 정사각형 포맷이잖아요. 근데 요새 이제 인스타그램도 있고 정사각형
이 박스를 구성하고 있는 너무나 다양한 사물들로부터 출발한 혹은 자료들로부터 출발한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들어차 있는데요. 이것들을 설명을 위해서는 최소한 한 2, 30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이 전시장 안에서 모든 것들을 보기에는 너무나 많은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작가님께 요청을 드려서 박스를 설치하는데 저희가 중간에 여러 가지 질문을 드렸고, 그래서 그 과정들을 기록한 영상까지 포함해서 총 3개의 영상이 전시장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들을 포함해서 아카이브 박스와 더불어 미디어아트 작품의 제작 과정, 그리고 작품 안쪽에 숨겨져 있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마주하는 그들이 함께 모여서 여러분들께 전달되는 그런 자리로서 여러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전시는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9월 27일까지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셔서 이 작품에 대한 여러 가지 과정의 이야기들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왜 찍으신 거예요?
그냥요.